산수몽괘 보겠습니다. 어, 산수몽괘는 일단 이 괘의 어떤 모양으로 보면은 위에 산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물이 있어요. 아까 물은 뭐라고 했죠? 험하다고 했죠. 뭔가 빠진다, 험하다, 어렵다, 어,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산은 여기서 그침, 음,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물 위에 산이 가로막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이제 괘사를 보겠습니다. 몽, 형, 어, 비아구 동몽, 동몽 구아, 초서고, 제삼도, 독즉 불고, 리정. 자, 몽은 형통하다. 형통하대요. 아까 비, 아가, 비자 아닐 비자 통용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 비, 아니다. 내가 구하는 것이, 아, 내가 어린아이에게, 동몽, 이제 어린아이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어린아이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고, 동몽, 어린아이가 나를, 나에게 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나를 찾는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자, 어린아이가 나를 찾아, 뭐, 뭘 가르쳐 주는 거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점을 쳐요. 여기서 이제 점, 그 점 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점을 치면 알려주고, 여기서 독은 이제 모독하다. 예, 그러니까 세 번 그 물으면, 그러니까 제삼, 이건 이, 이, 이거는 삼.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점을 쳐서 물어보는 거예요. 점을 쳐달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모독하면, 즉, 모독한 즉, 불고, 얘기하지 않는다. 알려주지 않는다. 그리고 정, 발음을 지키는 것이 이롭다. 라고 합니다. 그 물은 주역에서는 험함, 어려움 이런 것들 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험함이 밑에 있고 그 다음에 그침, 산은 그침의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침이 위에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아래로는 험해서 거기에 있으면 되게 어려워. 그렇다고 밖으로 나가려니 산이 막고 있어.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 못한 거예요. 그런데 몽괘에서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가 뭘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어, 뭐라 그럴까, 어, 어리석음? 어, 어리석은 그런 상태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의 어리석음이다. 여기에서 이제 눈여겨볼 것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괘의 형상을 한번 볼까요? 괘의 형상을 보면은 여기에 그 구이와 구이와 구효가, 아니, 구, 구, 구이와 육효가 서로 응함의 관계가 있는데 서로 그 음양의 자리가 바뀌어 있죠. 그래서 이제 구오이면 군주의 자리니까 힘이 있어서 무언가를 도모할 수 있는데 지금 이의 자리와 오의 자리 그, 그, 그 성질이 바뀌어 있단 말이에요. 이때 걔 이름이 이제 몽개인 것을 생각하면 이때 구인은 현명한 자예요. 그리고 그 현명한 신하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음, 그 가르치는 사람, 뭐 현자죠, 현자. 그리고 육오는 육오이기 때문에 되게 이 어, 어리, 그러니까 어려서 어려, 잘 뭘 몰라가지고 어리석은 그런 임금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찾아온 현명한 신하를 제대로 판단할 수 없다. 여기서 신하가 찾아가느냐, 그 다음에 이 임금이 찾아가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아까 얘기했죠. 그러니까 비아구동몽. 내가 그 어리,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찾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나를 찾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임금이 현명한 신하를 찾아야 돼요. 왜냐하면 어리석기 때문에 현명한 신하가 스스로 임금을 찾아가면은 오히려 화를 당할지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이, 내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나를 찾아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럴 때 어린 군주는 자기 자리가 군주의 자리긴 하죠. 근데 잘 뭘 모르니까 겸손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구이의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이런 관계는 절대적인 믿음이 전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운, 배우는 사람이 처음에 와서 물어볼 때 되게 절실함으로 그걸 물어봐야 되는데, 어, 점치는 사람이 이제 점을 한번 쳐, 쳐가지고 구이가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두 번, 세 번 묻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구이를 믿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계속 거듭해서 점을 쳐보라고 하고 알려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것은 사실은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 현자를 욕되게 하는 거니까 더 이상 그것에 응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 그러니까 그 제삼, 제삼 하면 독이니 독즉 불구한다. 이게 이제 그런 뜻이에요. 이런 관계에서는 알려줘봐야 소용이 없거나 오히려 그르칠 염려도 있는 거거든요. 그 어린아이의 목매함은 이제 개발돼야 한다. 발음을 기르는 것이 중요한데 이미 개발된 거는 그게 그거를 이렇게 바꿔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되게 어리석을 때, 어릴 때, 뭘 모를 때 발음을 기르는 것이 배움의 최선이다. 근데 이 괘에서는 어, 음이 네 개고 그 양이 두 개인데 이 괘, 이 두 개의 양이 이제 어리석음을 깨우쳐주는 그런 사람인데 이 괘에서 양효하고 음효의 개수가 차이가 있을 때 어, 수가 적은 그 효가 되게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음효보다는 두 개의 양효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육은요.